안녕하세요. 알고쓰는 젤리핏, 알쓰젤의 젤리핏 에듀케이터 비누입니다. 저번 컬러젤 소개 영상 1 잘 보셨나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여기 링크 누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저번 컬러젤 소개 영상에서 젤리핏 컬러젤의 특징과 점도별 컬러젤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점도별 컬러젤들의 차이 그리고 도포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컬러젤의 점도에 따라 바르는 방법이 조금씩 차이가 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젤리핏을 잘 알고 쓰기 위한 젤리핏 알쓰젤 컬러젤 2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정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젤리핏에는 크게 점도가 세 가지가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점도 1, 점도 2, 점도 3. 그 점도별 컬러젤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이 제품이 특화되어 있는 장점을 잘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잘 사용했다고 소문이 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점도가 낮은 점도 1의 컬러젤은요, 투명한 느낌들의 젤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컬러 layered, marble art, 이런 체크 아트에 많이 사용되는 컬러젤이에요. 이렇게 레이어드를 이용한 아트, 묽은 점도를 이용해서 한 번에 쓸어내린 체크 아트, 마블 아트 등등 다양한 아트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 점도 1의 도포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시럽젤에 C43번을 지금 도포해볼 거예요. 일단 손톱의 3분의 2 지점까지 얇게 도포해줄 건데요. 브러쉬에 2분의 1 양의 컬러젤이 될 수 있도록 양을 이렇게 떠서 발라줍니다. 여기서 포인트! 브러쉬 대에 있는 컬러젤을 병 입구에 깨끗하게 덜어서 사용해주세요. 왜냐하면 도포 중에 컬러젤이 흘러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브러쉬를 너무 눕히거나 세워서 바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 표면에 결이 질 수가 있기 때문에 브러쉬에 힘을 빼고 발라주세요. 이렇게 손톱의 3분의 2 지점까지 발라주셨으면 그 다음 프리 엣지까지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다시 브러쉬를 정리한 후에 큐티클 부분부터 예쁘게 쓸어내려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반반을 나눠서 도포하는 이유는요, 도포하는 양을 줄이실 수 있고 보다 더 고르게 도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혹시 평소에 컬러링을 하다가 결이 너무 생긴다든지 어느 한쪽에 컬러가 뭉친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다면 이 방법을 꼭 사용해보세요. One coat cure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two coat도 동일한 방법으로 도포해볼게요. 짠! 이렇게 고르게 고르게 예쁘게 도포하실 수 있는 점도 1의 방법입니다. 그 다음은 점도 2, 점도 2 컬러젤들의 특징을 보도록 할게요. 가장 보편적인 젤리핏의 점도예요. 이렇게 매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라데이션이 가능하고요. French, flower art, 타라시코미 등등 전부 가능한 만능 sticky입니다. 가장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점도 2 컬러젤들의 도포 방법을 한번 볼까요? 저는 지금 SS226번을 도포해볼게요. 점도 2도 점도 1 컬러젤과 동일하게 손톱의 3분의 2 지점부터 도포해줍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free edge 진행해주시고요. 브러쉬를 정리해서 마지막으로 큐티클 라인부터 깔끔하게 쓸어내려줍니다. 큐어 후에 two coat도 동일하게 도포해줍니다. 이게 바로 기본적인 점도 2의 컬러젤 도포 방법이고요. 그리고 젤리핏의 새로운 제형, 야심작 melting fit 빠밤 설명해드릴게요. melting fit은 기본적으로 점도 2로 되어 있고요. 국내 최초로 네일 제품의 화장품 제조 공법을 도입한 기술인데요. 발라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완벽한 leveling으로 무결점 표면이 완성되고 일단 one coat이랑 two coat이랑 구분이 안 돼요. One coat인지 two coat인지 아시겠나요? 구분이 안 돼요, 구분이. 이렇게 one coat으로도 완벽한 발색을 표현하실 수 있는 젤리핏의 melting fit입니다. 마지막으로 점도 3, 패턴 아트와 캐릭터 아트가 가능한 높은 점도와 아주 퍼펙트한 그런 발색으로 아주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캐릭터 아트도 전부 가능한 이 점도 3 컬러젤은요, 점도 1, 2와는 다른 방법으로 바르는데요. 점도가 있는 만큼 적은 양을 떠서 가장 먼저 free edge를 발라줍니다. Free edge를, 우리 고객님들 free edge 소중하니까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그 다음 큐티클 라인을 맞춰줍니다. 큐티클 라인을 어떻게 맞추냐면요, 브러쉬를 컬러양 적게 해서 이렇게 넓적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 브러쉬 옆에 날로 큐티클 라인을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표면을 얇게 쓸어내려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큐티클, free edge 두께감 하나도 없이 매끈하게 도포가 되죠. 이렇게 one coat만으로도 완벽한 쨍한 발색이 나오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좋아하실만 하죠. 그럼 큐어 후에 two coat도 동일한 방법으로 발라주세요. 짠! 이렇게 점도 높은 점도 3번을 바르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은 젤리핏 컬러젤의 점도별 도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평소 컬러젤을 바르실 때 힘들었던 부분 혹은 고민이었던 부분들 있죠. 인스타그램을 봤는데 왜 저렇게 나는 안 되지? 라든지 너무 두껍게 발리나? 혹은 컬러링이 좀 이상한데? 라고 고민하셨던 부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제품을 정확한 방법으로 사용해 주시면 제품은 배신하지 않아요. 정확한 결과물이 나오니까요. 알고쓰는 젤리핏, 여러분들의 시술을 위해 항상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들 아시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알쓰젤의 젤리핏 에듀케이터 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